예수님이 사역을 하려고 하는데 2절에 보면 사람들이 뭘 하려고 그래요? 고발하려고 해요. 고발. 그럼 예수님은 사람들이 고발하려고 하니까 지금 주시하고 있잖아요. 뭔가를 주시하고 있으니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셔야 돼요? 고발당하지 않도록 뭐 해야 됩니까? 의혹을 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안식일 날 또 어떤 사람을 고치려고 해요? 손 마른 사람. 그러니까 손에 있어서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을 예수님께서 오히려 도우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적인 건 뭐냐면 오히려 누군가를 죽이려 할 때 같이 죽이는 게 아니라 그 죽이려고 하는 사람을 살려줘야 되지. 근데 여러분 잘 보십시오. 살려주기 위해서는 내가 죽어야 돼. 내가 고발을 당해야 돼. 예수님이 지금 손 마른 사람을 안 고쳐주면 예수님은 혐의 없음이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손 마른 사람을 도와주니까 예수님이 결국에 안식일을 지키지 않은 자, 율법을 지키지 않은 자. 왜냐하면 율법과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면 그 당시에 모든 체계를 다 흔들어 버리는 거예요. 마치 이런 거예요. 여러분이 직장 생활하는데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딱딱 지켜서 출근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회사에 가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월요일부터 금요일 출근하지 않습니다. 저는 제 마음대로 화요일부터 주일까지 제가 출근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회사가 굉장히 어려운 거잖아요. 그렇죠? 네. 회사 되게 어렵잖아요. 직원 한 명이 와서 체제를 다 흔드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당시 안식일을 안 지킨 것은 그 당시의 모든 기존의 체제를 흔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율법이 너무나 중요했다라는 거예요. 율법이 왜 중요했냐면 율법을 잘 지키면 믿음이 좋은 사람인 것으로 드러나게 됐고, 그 율법에 가장 잘 알고 지키는 사람이 율법학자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들의 필드에서 자기들이 가장 존경받고 체제를 유지할 수 있는데 그 체제를 유지하지 못하고 예수님이 와갖고 율법을 왜 지키는데, 율법은 좋은 거지만 율법주의 너희들 바리새인 서기관들 너네는 회칠한 무덤 같은 거야. 그러니까 너네가 문제지. 선한 일을 해야지 악한 일을 하는 게 좋겠어? 생명을 구하는 일을 해야지 죽이는 일을 하면 좋겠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따박따박 맞는 말을 하니까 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힘들었다라는 거예요. 본회퍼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가 미국에 가서 유니온 신학교에서 교수 역할을 할 수 있었지만 나만 편하게 있으면 안 되겠다 해서 다시 그걸 그냥 내려놓고 교수직을 내려놓고 독일로 뚜벅뚜벅 가서 거기서 순교를 하게 됩니다. 그때 그 본회퍼가 했던 두 개의 유명한 말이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악을 보고도 침묵하는 것은 그 자체가 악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왜 그거를 들추어내려고 그러냐? 왜 그걸 비판하려고 그러냐? 그랬을 때 본회퍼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야, 악을 보고 가만히 있는 게 그게 더 악이야. 예를 들어서 여기 시청, 우리 되게 가깝죠. 시청 엄청 가깝습니다. 근데 시청에서 한 사람이 운전을 하다가 9명을 죽게 만들었죠. 9명을 죽게 만들고 5명을 중상을 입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운전을 그렇게 하는 사람을 딱 보고도 여러분들은 아, 운전해서 많이 죽이시네? 가만히 보는 게 선일까요? 아니면 그 운전을 그렇게 죽이는 사람을 못 죽이도록 앞을 차로 막든 뭐로 막든 막아서 더 이상 사람을 죽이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악한 자입니까? 누가 악한 자예요? 가만히 그것만 보면서 전화도 안 하고 그냥 죽이고 있구나, 그걸 방관하는 것이 그 자체가 악이라는 거예요. 본회퍼가 또 어떤 얘기를 했냐면 이런 얘기죠. 전시에 내 동족과 함께 동고동락하지 않는 자는 전후에 조국의 기독교를 재건하는데 동참할 자격이 없다. 지금 전시에 동고동락을 해야죠. 그래서 본회퍼가 자기는 괜찮지만 자기의 교수직을 내려놓고 다시 독일로 가서 이 독립운동, 히틀러를 저지시키는 운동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에는 죽게 되죠. 그래서 왜 본회퍼가 위대한 사람이 되었느냐? 자기의 유익을 내려놓고 자기의 생명을 내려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어떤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때로는 가족을 좀 내려놔야 돼. 때로는 내 직업을 내려놔야 되고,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을 내려놔야 되고, 학업을 내려놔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요? 다 타이밍이 있거든요. 지금 동고동락하지 않으면 나중에 조국의 기독교계를 재건하는데 동참할 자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고소고발 당할 거니까 내가 그만둬야지. 내가 SafeZone, 안전존에만 있는 것이 신앙의 삶은 아니에요. 때로는 욕을 먹더라도, 때로는 고난을 당하더라도 그 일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번 주에 이제 집회 전에 교회 이야기도 할 겸 뭐 이렇게 같이 식사하자 해서 서초동에 있는 연어로만이라는 곳에 가서 식사를 했어요. 근데 그 연어로만이 서초동의 맛집인데 20대 청년이 거기를 창업을 한 거래요. 근데 전국에서 연어로만 지점에서 1, 2위 매출을 보고 있대요. 20대. 근데 이 친구가 그거를 운영하는데 술을 팔지 않는데요. 주일날 쉬고. 이 두 가지를 하면서 매출을 전국에서 1, 2위를 한다라는 건 쉬운 일이 아닌데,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 술을 안 팔고 주일날 문을 닫는 거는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인데 그거를 선포하고 했는데 1, 2위 매출을 전국에서 찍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식사를 하는데 그 목사님이 물어보더라고요. 목사님 왜 이렇게 자료도 나눠주고 좋은 일 하는데 왜 그렇게 하냐라 그랬을 때, 그게 나한테 마이너스가 될 수는 있지만 이 시대 아무도 외치지 않으면 내가 외쳐야 되지 않을까. 아무도 안 하면 감옥 가면 내가 가야 되지 않을까. 감옥 가면 여러분들 닭강정하고 치킨하고 이렇게 좀 빵하고 피자 들고 올 거잖아요. 그렇죠? 예. 아, 예. 들고 올 사람이 없네 보니까 혼자 그냥 있어야 되겠네 보니까. 네.
예수님도 그 완악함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원했냐면 5절에 보면 회복함을 예수님께서는 훨씬 더 바라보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악한 자들을 가만히 두어서는 안 되고 오히려 그들이 발악을 하더라도 고소고발을 당하더라도 예수님께서는 그 회복함으로 나가도록 예수님께서 사역을 감당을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예수님의 삶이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지금 여기서 예배를 드리면서 무엇이 진리이고 어떤 것이 행복한 인생인지를 자꾸 우리가 보면서 깨우치면서 인생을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